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미스터 국가보안법, 황세모, 황고안, 황무지, 황뚜껑, 황근혜, 황철수, 황짱구, 애플맨 황사과, 황교활, 알못, 법알못, 경알못, 정알못, 황푼수, 트라우마 황, 투모로우 황. 정말 셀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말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에게 지어준 별명이자 애칭입니다. 지난 3월 20일 자유한국당 대표로 선출된 지 딱 130일. 그를 생각하는 국민들의 인식과 생각을 아주 잘 나타내주는 수식어들입니다. 너무 많은 실책과 망언, 그리고 앞뒤가 맞지 않은 논리와 정체불명의 궤변, 정말 일도 공감이 안 되는 현실감 없는 대책, 그리고 대체 무엇 때문에 정치를 하는지 알 수 없는 그의 시대정신. 짧은 시간 그의 미천을 다 들여다 보여준 알찬 시간들이었습니다. 반기문 총장보다는 좀 오래, 안철수보다는 좀 짧게 마감될 듯한 그의 정치 인생. 그나마 요즘 이미지 관리 차원인지 언론에 트라우마가 생긴 건지 한동안 잠잠했었는데요. 그의 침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여지없이 일주일 만에 다시 또 황당한 궤변을 늘어놓으며 대한민국 제1야당의 정치 지도자가 할 소리인지 제 귀를 의심하게 하는 소리를 했는데요. 지금 한국은 떠나고 싶은 나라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이승만 전 대통령의 말을 인용했는데요. 이 느닷없는 뜬금포는 뭔가요? 의도가 무엇인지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정말 나라가 걱정돼서 하는 말인지, 아니면 이승만과 본인을 동일시하려는 의도를 가진 건지, 아니면 날이 더워서 저런 건지 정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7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해외 이주자 수가 문재인 정권 2년 만에 약 5배가 늘어나 금융위기 후 최대라고 한다며 지금 우리 국민은 대한민국에서 살아남기가 고통스럽고 대한민국에서 살기가 불안하다고 밝혔습니다. 황 대표는 문재인 정권 포퓰리즘의 시작, 그 후 1년, 2년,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꿈이 멀어져 가는 것 같다면서 앞으로 점점 더 큰 어려움을 치를 것 같다는 생각에 가슴이 조여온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이승만 전 대통령의 말을 인용하며 우리 서로가 서로의 손을 굳게 잡고 함께 뭉치고 함께 바꿔보자고 호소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국민 불안을 선동하는 가짜뉴스라고 반박했는데요. 민주당 이해식 대변인은 이날 브리핑을 통해 황 대표가 한때는 우리 국민 모두를 지옥으로 몰아넣더니 이제는 한국 엑소더스를 설파하며 출한국기를 쓸 태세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어 황 대표는 해외 이주 증가 내용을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착시적 통계 수치를 악용해 국민 불안을 선동하는 가짜뉴스를 또 생산하고 말았다고 했습니다. 황 대표는 거리에서, 일터에서, 시장에서 만난 분들께서 저를 보면 이 나라를 떠나고 싶다고 말씀하셨다며 정부의 정책 실패로 이민이 급증한 것처럼 말했지만 국적 포기 행정 절차가 한꺼번에 이뤄진 것이라는 게 이 대변인의 반박입니다. 이 대변인은 2018년 국적 포기자가 3만 3천여 명으로 예년에 비해 1만 2천여 명이 늘어났다며 2018년 지방선거 당시 유권자를 정리하며 기존 국적상실 신청자들에 대한 행정처리가 이루어졌고 재외동포법 개정으로 재외동포 2세의 국적이탈 신청을 집중 처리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박근혜 정부인 2016년에도 20대 총선 당시 국적상실 신청 행정처리가 늘었고 총 국적 포기자 수가 2018년보다 많은 3만 6천여 명에 달했다고 부연했습니다. 그는 황 대표는 문재인 정부 깎아내리기에만 눈이 멀어 내용도 확인하지 않고 헛발질을 한 꼴이라며 국민들은 거짓 선전 일삼는 한국당으로부터의 자유, 즉 탈한국당을 원할 뿐이라고 꼬집었습니다. 황교안 대표께 묻고 싶습니다. 진짜 당신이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국론 분열입니까? 내용을 잘 알아보고 말씀하신 건가요? 확인도 안 된 가짜뉴스를 마치 사실인 양, 그것도 대한민국 제1야당의 정치 지도자가 한다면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마치 국론을 분열시키려는 발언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데요. 또 그걸 본인의 지지도 올리는데 열일을 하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말입니다. 그게 올바른 정신을 갖고 있는 정치 지도자의 모습입니까? 도대체 당신은 누구를 위해 누구를 위해 정치를 하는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